어, 선생님 잠깐 출석 체크 좀 할 테니까요. 성렬이랑 석현이도 예, 카메라 켜주고, 그 다음에 지훈이도 얼굴 나오게 나와주세요. 예, 태희도 얼굴 나오게 나와주고요. 예원이도 예, 정확하게 얼굴 알겠죠? 선생님처럼 얼굴 이렇게 알겠죠? 이렇게 되면 돼요. 이렇게 되고 자기 면상. 아, 여러분 지금 소름인가요? 소름? 그렇죠. 아이들 이렇게 가까이서 본 적 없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 어, 얼굴 면상 나오게 해줘야 돼요. 네, 네, 여러분 지금 다들 충격에 휩싸였네요. 선생님 원하던 <laughs> 또 무섭다고 하는 친구들이 있네요. 네, 괜찮아요. 여러분 이렇게 공포감도 이렇게 극복해 나가야 돼요. 여러분들이 세상 살면서 좋은 거, 착한 거 이런 것만 보고 살 수는 없거든요. 무서운 것도 보면서 이렇게 여러분 또 담력을 키워 나가야 되니까요. 야, 우리 마이크 다 켜고 출석이나 한번 불러볼까? 일 번. 야, 생각해봐. 이거 어느 세월에 하냐? 일 번만 하자. 됐어? 음. 뭐야? 어, 나머지 쌤 안 온 애, 안 온 애들만 쌤 좀 체크해 볼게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 무림고수 챌린지 했었잖아요. 무림고수 챌린지 우리 몇 번, 몇 번 했었죠? 휴지 던지기 몇 번? 영상 내용은 이런 거예요. 첫 번째는 운동을 잘하는 애들 특징이 뭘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민첩성이란 건 대체 뭘까? 예, 민첩하다 할 때 그 민첩성이 뭔지 그런 설명들. 세 번째는 우리 무림고수 챌린지 휴지 가지고 하잖아요. 이때 정확하게 규칙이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약간 레벨을 이제 더 높아가지고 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거든요. 반대표 난이도였거든요. 국가대표 난이도까지 이제 오게 돼요. 여러분 이제 국가대표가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기회가 온 거거든요. 선생님은 기다리면서 출석 체크랑 이런 것 좀 하도록 할게요. 자, 수빈이 마이크 한번 켜주세요. 수빈, 자, 운동 잘하는 친구 특징 뭐게요? 아, 운동 잘하는 친구가 약간 민첩하다. 어, 어, 알겠어요. 그럼, 어, 민, 민첩성이 뭐게요? 아, 오, 오, 그렇죠. 빠르게, 바, 빠르게 반응하고, 오, 좋아요. 형철이, 오, 좋았는데, 오, 형철이 잘 치고 들어왔어. 어, 잘하는데, 오케이, 좋아요. 운동 잘하는 친구들 특징이 뭔지, 아, 나 이거 안다 하는 사람 마이크 켜고 얘기하면 돼요. 그럼 선생님이 또 플러스 점수 주거든요. 운동 잘하는 친구 특징. 하나를 가르쳐줬는데 막 두 개, 세 개 이렇게 따, 잘 따라하는 애들, 그 얘기 잠깐 나오잖아요. 운동 잘하는 애들, 우리 이거 무림고수 챌린지 이거 하잖아요. 이거 할 때도 잘하는 애들은 화면 보고 금방금방 따라해요. 금방금방 따라하는 특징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잘 따라하는 애들도 사실 운동 잘하는 아이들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오늘은 이제 국가대표에 도전하게 되는 거고요. 참고로 지난 시간에 반대표 어, 제출 안 한 친구들도 있고 제출 안 한 친구가 다섯 명 있어요. 다섯 명 있고 국가대표는 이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처음에 예를 들어서 오른손으로 이렇게 했어요. 오른손으로 이렇게 하다가 여덟 번 했어요. 그런 다음에 자, 이어서 왼손으로도 여덟 번 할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왼손으로도 여덟 번. 중간에 혹시 떨어뜨렸다 그러면 다시 오른손 또 처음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성공한 친구들 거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 남학생 한 명, 여학생 한 명 있는데 보통 국가대표, 반대표, 아, 국가대표까지 성공한 친구들은 반에서 보통 거의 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다음에 손 바꾸죠. 하나, 둘, 셋. 왼손, 오른손 둘 다 해야 되고요. 또 여학생도 성공한 케이스도 보여줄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요. 자, 오늘 제출해야 되는 건 이거예요. 어, 지난 시간에 반대표 아직 제출 안 한 친구들은 반대표 제출 안 하면 점수 깎여요. 점수 깎이니까 반대표는 무조건 제출해야 되고요. 오늘 국가대표 이제 왼손, 오른손 다 도전하거든요. 국가대표 도전해서 성공한 거 영상 제출했다. 선생님 확인되면은 바로 오늘 수업 끝이에요. 알겠죠? 촬영 시작하면 됩니다. 질문 있으면요, 선생님한테 물어보면 되고요. 네, 촬영해서 빨리 보내면은 빨리 나갈 수 있는 거예요. 또 선생님 계속 보고 싶다고 이렇게 남아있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긴 할 것 같은데요. 네, 정신 바짝 차리고 얼른 하세요. 아, 영승이 오픈 채팅이 없다고요? 방에 들어와야지. 그래서 너 지난 시간에 과제 제출 안 했구나. 선생님이 링크 여기 남겨줄게. 링크 남겨줄 테니까 선생님도 국가대표 바로 시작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쪽 손 성공했고, 선생님 이제 이러면 반대표 성공, 나머지 손 이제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약간 그 약간 이 기분 좀 잠깐 만끽 좀 할게요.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다 봤잖아요. 지금 어, 선생님 보고 있는 건지 안 보고 있는 건지 그것도 모르겠네요. 네, 질문하세요. 뭐예요? 어, 한쪽 손 여덟 번, 나머지 한쪽 손 여덟 번. 네, 여덟 개, 여덟 개. 여러분 국가대표 되는 거는 쉽지 않아요. 반대표까지 반드시 제출하고 안 한 친구들 오픈 채팅 활용해서 제출하고요. 그 다음에 국가대표까지 성공해서 제출하면은 가산점 있으니까 기억하고 다음 시간에 예, 오프라인 수업 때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나가도 돼요.